안녕하세요. 초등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 초등쌤 사랑의 향기입니다. 어제는 5월 5일 어린이날이었는데 아이들과 즐겁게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5월 6일인데 저희 학교는 학교 재량 휴업일이어서 아이들이 학교에 오지 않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이 대부분 초등학교 자녀를 둔 학부모님들이실 텐데 아이가 초등학교 몇 학년이실까요? 저는 올해 1학년을 맡고 있는데 1학년부터 6학년까지 아이들이 초등학교 입학해서 졸업할 때까지 많은 공부를 하게 되는데 사실 1, 2학년을 우리가 저학년이라고 하고 3, 4학년 중학년, 5, 6학년 고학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1, 2학년군, 3, 4학년군, 5, 6학년군으로 나누는데 1, 2학년 때는 국어, 수학, 통합교과로 돼 있어서 공부 자체가 학습량이 많지 않고 그리 아이들이 어렵지 않습니다. 배우는 내용들이요. 그런데 3, 4학년, 특히 이제 1, 2학년에서 3학년으로 넘어가면 3학년은 영어 교과가 처음 생기고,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통합교과라고 1, 2학년 때 배웠던 교과가 사회, 과학, 음악, 미술, 체육으로 나누어집니다. 그래서 교과서가 굉장히 많아지고 수업 시간도 늘어나고, 그래서 3학년 때 아이들이 조금 공부에 힘들어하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2018년도에는 3학년 아이들을 가르쳤는데 그때 3학년 아이들이 3학년이 되니까 공부가 너무 어렵다 하는 친구들이 있었거든요. 특히 아이들이 영어 많이 어려워하고 사회과학 어려워했던 것 같아요. 물론 수학도 어려워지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우리 초등 자녀를 키운 학부모님들에게 이 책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초3보다 중요한 학년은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 초등학교 3학년에 대해서만 나와 있는 게 아니라 학습 격차가 시작되는 초등 3학년 아이들 어떻게 공부를 도와줘야 될까, 그리고 이 격차가 심화되는 초등 5학년, 5학년 아이들 어떻게 도와줘야 될까, 두 파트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 책은 유튜브 해피 이선생 운영하시는 해피 이선생님이 쓰신 책인데요. 저도 해피 이선생님 채널을 들어가서 영상을 보곤 하는데 이 아이들이, 초등학교 아이들이 3학년 때 학습 격차가 이제 시작되고 초등 5학년이 되면 학습 격차가 심화되기 때문에 이 시기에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도와줄 수 있는 많은 방법들이 여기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1, 2학년이어도 이 책을 보시고 우리 아이가 3학년이 되기 전에 또는 5학년이 되기 전에 많은 도움을 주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보면 격동이 시작되는 3학년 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업 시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교과목도 많아지고 영어가 도입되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우리 부모님들이 3학년이 되기 전에 적어도 2학년 겨울방학 때는 영어를 알파벳과 어느 정도 기초 영어를 하고 3학년에 들어가는 게 아이들이 좀 자신감 있게 영어 교과를 시작할 수 있고요. 또 국어 같은 경우도 1, 2학년 때 보았던 교과서에 있는 글씨가 이제 굉장히 조금 3학년이 되면 작아져요. 5학년이 되면 더 작아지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2학년 겨울방학 때는 그림책에서 그림이 적은 그런 책을 읽을 수 있도록 연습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큰 소리로 읽는 것도 계속 연습하고요. 아이들이 집에 국어사전을 가까이 두고 책을 읽으면서 모르는 어휘들을 국어사전을 찾아보면서 어휘를 늘려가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3학년 때 수학에서는 2학년까지는 구구단, 덧셈 뺄셈 이게 중요했으면 3학년 때는 이제 아이들이 분수, 소수도 배우고 나눗셈을 배우거든요. 나눗셈을 배울 때 아이들이 굉장히 또 어려워해요. 그래서 나눗셈 공부도 미리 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회 같은 경우도 아이들이 사회라는 과목을 처음 접하면서 굉장히 사회 교과서에 많은 어휘들이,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어휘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부모님들께서 가능하면 집에 수학이나 수학 익힘책, 사회 교과서는 한 권씩 더 구비하셔서 아이들한테 복습 예습을 시켜주시면 좋겠습니다. 수학 같은 경우도 아이들이 수학 그날그날 배운 것을 수학 익힘책으로 집에서 다시 한번 복습해주면 좋습니다. 아이들이 수학책과 수학 익힘책을 충분히 잘 해결할 수 있다면 그때 아이들이 풀 수 있을 만한 또 문제집을 사서 같이 병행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사회 같은 경우는 어려운 어휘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사회 교과서를 집에서 미리 예습으로 꼼꼼하게 읽으면서 사회 교과서에 나온 어려운 말들을 미리 아이들이 낱말을 이해하고 가면 사회 수업 시간에 선생님의 수업을 들을 때 한결 수월하게 들을 수 있고 집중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과학 교과서도 과학은 이제 아이들이 실험 위주로 많이 과학 공부를 하게 되는데 이제 실험 관찰이라는 책이 보조 교과서가 있어요. 실험 관찰에 아이들이 정리를 할 때 굉장히 잘 정리를 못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실험 관찰도 아이들이 어떻게 정리를 잘 하는지 부모님이 한 번씩 관심을 가지고 봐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3학년 아이들이 국어, 수학, 새로 생겨난 교과 영어, 사회과학을 잘 해나갈 수 있도록 특히 사회과학은 아이들이 배경 지식이 있으면 좋기 때문에 사회과학과 관련된 배경 지식을 쌓을 만한 그런 책을 미리 읽어주면 아이들한테 도움이 되고요. 또 사회 같은 경우는 교과서에 나와 있는 장소들을 체험하거나 견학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3학년 다음으로 아이들의 학습 격차가 심해지는 학년이 5학년인데요. 4학년까지는 중학년이기 때문에 학습 내용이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5학년이 되면서부터는 학교에 머무르는 시간도 더 많아지고 아이들의 그 공부 내용도 훨씬 심화가 되어서 5학년이 되면 더 아이들이 공부에 어려움을 느끼는 아이들이 많아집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이 3학년 때처럼 5학년 때도 아이가 학교 공부를 잘 따라가고 있는지 세심히 좀 관찰해 주시면 좋은데요. 국어 같은 경우는 아이들이 1학년 때부터 계속 독서를 꾸준히 유지하시면서 교과서에 나와 있는 책들이 뒤에 소개되어 있거든요. 그 책들의 원문을 찾아서 아이가 책을 읽어볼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수학 같은 경우도 수학 익힘, 수학 교과서를 아이가 충분히 잘 따라가는지 집에서 복습하시면서 아이가 잘 따라간다면 수학 문제집을 구입해서 복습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어 같은 경우는 3학년 때부터 시작해서 점점 내용이 학년이 갈수록 어려워지거든요. 특히 5학년이 되면 더욱 단어량도 많아지고 어려워지기 때문에 3학년 때부터 영어 같은 경우는 쉬지 않고 아이가 매일매일 꾸준히 영어 학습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5학년 때도 학원을 이용할 수도 있고요. 물론 엄마표로도 할 수 있고 또는 EBS 방송을 이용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는 쉬지 않고 꾸준히 계속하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악기를 배우듯이 영어는 언어라서 쉬지 않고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사회 같은 경우는 5학년 2학기에 한국사가 나오기 때문에 미리 한국사 관련된 만화책들도 많기 때문에 아이들이 좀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그런 만화책을 이용해서 한국사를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미리 그런 책들을 읽어서 아이들이 배경 지식을 가지고 5학년 2학기 한국사를 배우면 훨씬 자신감 있게 아이들이 공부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 아이들 이렇게 3학년, 5학년 때 아이들 공부를 잘 살펴주셔야 되는데 이 책에 보면 3학년, 5학년 때 모든 교과, 국어, 수학, 사회, 과학, 영어 단원별로 어떤 내용이 나와 있고 또 우리 아이들한테 그 시기에 어떤 책을 교과별로 어떤 책을 읽으면 좋은지 추천 도서도 많이 나와 있고요. 또 이 책에 영어 DVD라든가 또 영어책, 한국사 관련된 추천 도서, 세계사 관련된 추천 도서들이 또 우리 아이들 과학 학습에 도움이 될 만한 과학 잡지, 그런 과학 동화 같은 그런 책들도 소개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 3학년, 5학년 자녀를 지금 키우고 있다, 또는 우리 아이가 3학년, 5학년 이제 될 거다 하시는 분들은 이 책 한번 꼭 사서 읽어보시면서 아이들한테 도움 주시면 큰 도움 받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 초등 아이들 공부할 때 이 학습 격차가 시작되는 3학년, 이 학습 격차가 더욱 심화되는 5학년 어떻게 공부를 도와줘야 될지 우리 부모님들이 도움받을 만한 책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초등 자녀 키우는 학부모님들 언제나 응원하고요. 사랑합니다.